너네 샤오미 알아? 이천십 년 전후 중국은 스마트폰이 처음 대중화로 넘어가던 타이밍이었어. 아이폰은 아이오에스로 프리미엄의 상징이 됐고 안드로이드는 여러 제조사가 쓰면서 빠르게 퍼졌지. 그런데 당시 중국 시장에는 비싸지 않은데 진짜 잘 돌아가는 폰에 대한 갈증이 컸어. 이천십 년 베이징에서 그 빈틈을 파고든 레이준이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레이준과 공동 창업자들이 좁쌀이라는 뜻의 샤오미를 세웠어. 작은 한 톨로 시작해 큰 산을 만든다라는 뜻을 담아 사명을 정했지. 샤오미는 처음부터 폰 공장으로 시작하지 않았고 먼저 사람들의 손에 붙는 소프트웨어를 만들기로 했어. 그래서 이천십 년 팔월 십육일 안드로이드 기반 커스텀 롬인 엠아이유아이를 먼저 공개. 구글 안드로이드를 샤오미가 자기 스타일로 뜯어고쳐서 자기만의 운영체제를 만든 거지. 핵심은 속도, 커뮤니티에서 피드백을 받고 업데이트로 다시 반응을 확인하는 루프를 돌리고 팬들은 단순 소비자가 아니라 테스터이자 전파자가 되면서 사람들을 끌어모았지. 소프트웨어로 사람을 모았으니 다음은 하드웨어로 신뢰를 증명할 차례였는데 부품은 좋은 걸 쓰되 유통비용과 광고비를 줄여 가격을 낮추는 방식을 택했어. 그래서 오프라인 대리점 중심이 아니라 온라인 중심의 판매 방식을 밀어붙였고 상시 판매 대신 정해진 시간에 물량을 한꺼번에 풀어 빠르게 매진시키는 방식을 써서 여기서부터 샤오미는 단순 스마트폰 회사가 아니라 제품 출시 자체가 이벤트인 회사가 돼. 하지만 샤오미가 진짜로 크게 판을 키운 건 스마트폰 다음이야. 공기청정기, 로봇 청소기, 조명, 티비, 공유기 같은 제품이 한 앱에서 같이 움직이게 하고 사람이 매일 만지는 스마트폰을 리모컨으로 만들고 나머지 제품군을 생태계로 묶는 전략이지. 이때 샤오미는 하드웨어는 이익을 많이 남기기보다 시장을 넓히는 엔진으로 쓴다는 거야. 이천십팔 년 샤오미는 하드웨어 사업의 이익률을 오 퍼센트 수준으로 제한하겠다는 메시지까지 내놓았지. 하드웨어를 낮은 마진으로 깔고 서비스와 생태계에서 장기 수익을 만든다는 모델을 못 박은 거지. 그렇게 이천십팔 년 칠월 구일 샤오미는 홍콩 거래소에 상장하고 동시에 샤오미는 IoT 기기를 계속 늘려서 스마트폰을 넘어선 락인 구조를 만들었지. 락인 구조는 한번 어떤 브랜드 서비스를 쓰기 시작하면 다른 걸로 갈아타기가 번거롭거나 손해처럼 느껴져서 계속 그 안에 머물게 되는 구조를 말해. 최근 공시 기준으로 이천이십사 년 말 연결된 IoT 기기 수가 구억대 규모로 잡힐 정도로 덩치가 커져. 그 다음 챕터는 차인데 스마트 전기차도 내놓으면서 이제는 이동 공간까지 확장시켰어. 그래서 지금은 연매출 약 팔십오조, 시가총액 약 이백십삼조. 지금까지 샤오미 이야기였어. 재밌었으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줘.